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트토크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o Scented Talks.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랑 딥티크의 one brand 리뷰 보러 오셨죠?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 영상은 면세 직구가 가능한 지쿠라는 사이트랑 협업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딥티크 향수들을 구매할 때 지쿠 사이트를 통해 몇 번씩이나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번에는 지쿠랑 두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댓글 시향지 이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딥티크의 십 밀리리터 travel 스프레이를 한 사람도 아닌 무려 세 사람한테 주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벤트 참여 방법 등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끝에 설명을 할 테니 딥티크 무료 시향지랑 향수를 선물 받고 싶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가로수길에 있는 딥티크 flagship store에 가가지고 짜란! 정말 서른 개를 다 시향하고 왔어요. 일일이 다 이렇게 했는데 서른 개 다 리뷰를 하기엔 뭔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딥티크의 정품 향수들만 파는 사이트들이 인증이 된 곳들만 네 개 정도 모아서 최종 판매 순위별로 한번 모아봤는데요. 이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딥티크 전체적인 판매율을 기반한 데이터로 저의 top 텐 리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시작하는 딥티크의 톱 텐은 Eau Capitale인데요. Eau Capitale은 흑장미가 생각나는 green woody한 향이에요. 장미가 주 note긴 한데 혹시 프레드릭 말의 Portrait of a Lady를 아시나요? 그 약간 incense note랑 검붉은 장미가 연상이 되는 dark한 향수가 있는데요. 그 Portrait of a Lady라는 향수가 만약에 맏 언니의 이미지가 있다면은 이 Eau Capitale은 Portrait of a Lady의 동생인 느낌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상큼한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약간 영화 트와일라잇에 등장하는 그 뱀파이어들 있잖아요. 근데 그 뱀파이어의 맏언니가 되게 세련되고 고혹한 그런 이미지가 있다고 해서 그 동생은 막 순하고 활발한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이 향수가 막내 버전이라고 해도 여전히 고혹하고 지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Portrait of a Lady랑 비슷하게 patchouli, rose, 그리고 pink pepper note가 있어서 정말로 유니섹스한 장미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신비주의 느낌이 있는 박효신이랑 여자 연예인으로 따지면 요즘에 smoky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한 여자아이들의 슈화한테도 어울릴 것 같아요. 되게 검붉은 장미 이미지가 잘 어울린다 할까요? 다음으로 구 위로는 탐다오가 있는데요. 탐다오는 eau de toilette도 있고 eau de parfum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eau de toilette을 추천할게요. 일단 탐다오는 sandalwood, cedarwood 그리고 cypress라는 woody한 note들이 복합적으로 섞여있는 향인데요. 그리고 eau de toilette은 eau de parfum보다 마치 숲속에 이슬비가 내린 후에 나무의 가지들이 그 이슬을 살짝 머금고 있는 그런 느낌이 연상이 되는 향수예요. Top note에 있는 진저랑 고수라는 노트 때문에 처음에는 살짝 톡 쏘는 느낌까지 있어서 무조건 woody하고 잔잔한 느낌은 아닙니다. 저는 이 향수를 시향했을 때 뭔가 전반적인 분위기는 잔잔한데 본인만의 매력이 뚜렷한 로이킴이나 여자 연예인으로는 소녀시대의 유리가 떠오르는 그런 향이었어요. 그래서 평소에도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데 살짝 폭닥한 dry down을 원하신다면 탐다오 이디티를 한번 추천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팔 위의 향수는 딥티크의 Eau Rose인데요. 저는 Eau de Toilette도 있고 Eau de Parfum도 있는데요. 처음에는 Eau de Toilette을 travel size로 갖고 다녔는데 장미 향수 위에 있는 상큼한 라이치 note랑 장미라는 꽃 자체가 촉촉하게 느껴지게 해줄 만한 레몬 note가 되게 마음에 들어서 한동안 잘 뿌리고 다녔던 향수였는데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Eau de Parfum을 시향을 해봤는데 아, 정말 머리가 띵해지는 그런 향수였어요. 나름 제 채널 초반부터 제가 장미 향수 영상을 찍을 정도로 정말 장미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수많은 장미 향수들 중에서도 얘는 진짜 톱 쓰리 안에 들 정도로 그만큼 저에겐 특별한 향수인데요. Eau de Toilette이랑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은 middle note에 캐모마일이랑 artichoke note가 들어갔는데요. 이 향수는 어떤 느낌이 떠오르냐면 약간 장미 정원 속에 나무 의자에 앉아가지고 오래된 서책을 펼치면서 소설을 읽는 그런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데요. 캐모마일 차 한 잔 하는 느낌도 들어요. Eau de Toilette는 확실히 더 상큼하고 장미수의 느낌이라면은 이 느낌은 본인만의 매력이 뿜뿜하는 약간 엑소의 백현이랑 사랑스러운 매력이 흘러 넘치는 사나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향수예요. 그래서 본인만의 매력을 살려줄 수 있는 unique한 장미 향수를 찾고 있었다면은 Eau Rose Eau de Parfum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톱 세븐에 있는 향수는 도손인데요. 이 도손이라는 향수는 이브스 구슬런트라는 조향사가 여름마다 아버지와 함께 베트남에 있는 도손에 절에서 지냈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만든 향이라고 하는데요. 도손이라는 지역을 잘 보시면은 물이랑 강가가 되게 많은 곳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도손이라는 향 자체는 되게 촉촉해요. 다른 white floral인 orange blossom, jasmine 이런 향들이 함께 합쳐져서 되게 촉촉하고 마치 정말 평화로운 절 옆에 연못이나 강가가 있는데 그 물 위에 동동 떠있는 연꽃잎이 떠오르는 그런 향이에요. 우리 다들 옛날에 가족들이랑 보내던 추억들을 떠오르면은 그 추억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뭔가 기억 속에서 뿌옇게 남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이 이 도손이라는 향에 고스란히 담겨져서 creamy하고 촉촉하고 자세한 기억들은 날 듯 말 듯하고 그 감정만이 뚜렷하게 남아있는 그런 되게 아름다운 향이라서 이 향수도 기회가 되시면은 꼭 시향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아, 그리고 이 향수를 연예인으로 따지자면은 차분하고 관능적인 박지현이랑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하석진이 떠오르는 그런 향수였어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엔 이 향수는 구찌 블룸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도 구찌 블룸 향수를 좋아하셨다면은 이 향수도 꼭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소개할 톱 식 향수는 딥티크의 필로시코스인데요. 이 필로시코스라는 향은 나무에 매달린 무화과를 똑 떼고 나서 그 무화과를 맨손으로 반으로 쪼갤 때 무화과 속살에서 흘러내리는 과즙이랑 woody한 나뭇가지가 함께 느껴지는 그런 향이에요.
이 나무마저도 마치 내리는 비의 수분을 먹고 자라는 나무가 아니라 무화과의 과즙을 먹고 그 과즙을 통해서 자라난 그런 나무처럼 나무 냄새 자체도 되게 creamy하고 살짝 달짝지근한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향수를 실제로 뿌렸을 때 제 옆에 있는 친구가 어, 야, 너 코코넛이랑 무화과 스무디 향이 나 라고 했던 그런 향인데요. 스무디의 느낌으로 다가올 만큼 그만큼 creamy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향수는 무더운 여름보다는 가을이나 봄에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연예인을 떠올라 보자면은 전체적인 이미지는 부드러운데 눈이나 이목구비 자체는 또렷한, 예를 들어 배우 송혜교나 아니면 방탄소년단의 진 같은 사람이 떠오르는데요. 실제로도 방탄진은 이 향수를 애용했다고 하니까 어, 본인 이미지에 뭐가 어울리는지 잘 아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향수는 딥티크라는 브랜드 자체가 조금 한국에서 유명해지면서 무화과 향의 대란을 일으킨 그런 유명한 템인데요. 실제로 올리브영에 들어가도 샴푸던 뭐 방향제던 좀 더 저렴한 가격의 향수들은 대다수 다 무화과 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다 이 필로시코스의 영향력이 있었던 것. 하지만 느끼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은 이게 불호일 수도 있으니 꼭 한번 테스트해보는 걸 추천할게요. 벌써 톱 오로 넘어왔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딥티크의 L'Eau Papier입니다. 일단 이 이름을 살펴보면 l'eau는 불어로 물이란 뜻이고 papier라는 단어는 종이인데요. 아니, 종이 향이 무슨 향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단 이 향수는 흰 도화지의 그런 종이가 아니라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나서 빛이 바랜 그런 아이보리 빛이나 노란색의 종이가 떠오르는 그런 향이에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 향수를 처음 맡자마자 갓 지은 밥 냄새가 떠오르더라고요. 실제로 이 향수에 rice note도 있고 미모사 꽃이라는 되게 폭닥하고 creamy한 향이 있거든요. 그 두 가지 노트가 합쳐지면서 뭔가 살짝 갓 지은 밥의 향이 나긴 하는데 그 향은 top note만 있어서 한 오 분 내로 사라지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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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적인 거는 이제 잔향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L'Eau Papier가 플레르드뽀랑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플레르드뽀는 좀 더 아이리스랑 ambrette의 차가우면서도 폭닥한 살향처럼 느껴진다면 L'Eau Papier는 ambroxan이라는 향이 정말 많이 느껴져서 이것도 살향이긴 한데 Juliette Has a Gun의 Not a Perfume이랑 비디케이 Parfums의 쓰리원투 Saint Honore랑 되게 비슷한 잔향을 갖고 있는데요. 좀 더 따뜻하게 발향이 되는 살향이라고 생각하면 되십니다. 따뜻한 느낌의 채광까지 느껴지는, 마치 집에 왔는데 엄마가 갓 지은 밥을 내주는 그런 따끈한 느낌의 잔향을 좋아하신다면은 L'Eau Papier를 추천하겠습니다. 이 향수를 뿌릴 때 떠올리는 연예인의 이미지는 뭔가 전체적인 이미지는 뿌옇고 몽글몽글한데 눈 자체는 똘망똘망하고 선명한 한지민 또는 마치 노을의 빛을 담은 것처럼 따뜻한 눈동자를 가진 서강준이 떠오르는 그런 향수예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좋아하신다면은 L'Eau Papier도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소개할 톱 포 향수는 L'Ombre dans l'Eau인데요. 이 향수도 장미 향수긴 한데 cassis leaf랑 blackcurrant note가 들었는데요. 이 뾰족한 모양의 cassis leaf가 마치 토마토 잎이 연상되는 되게 green한 향이에요. 거기에 더불어 blackcurrant랑 bergamot의 향이 톡 치고 올라가는데 되게 샤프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마냥 핑크핑크한 그런 우아한 장미의 향이 아니라 이 향수도 약간 흑장미 계열인데 Eau Capitale랑은 다르게 비가 엄청 내려가지고 흙 자체가 흠뻑 젖어있는 땅에서 검붉은 장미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근데 이 갓 피어오른 장미는 혼자서 고독하게 자라난, 비가 많이 내리고 험한 날씨도 용감하게 잘 참아낸 그런 센치한 장미의 느낌이라서 연예인을 떠올려 보자면은 뭔가 행동이 올곧고 도도한 신세경이나 검정색 그리고 비의 계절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배우 이수혁에게 어울리는 그런 향수예요. 이 향수는 eau de toilette도 있고 eau de parfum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eau de parfum이 훨씬 더 샤프해서 green한 계열을 정말 극도로 좋아하신다면 eau de parfum, 그리고 무난한 지속력과 green한 토마토 잎의 노트가 너무 도드라지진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eau de toilette을 추천드릴게요. 아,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톱 쓰리의 향수는 Eau de Sens입니다. Eau de Sens는 제가 예전에도 추천을 몇 번 했을 만큼 실제로도 정말 잘 뿌리고 다니는 향수인데요. 마치 스페인이나 프랑스처럼 유럽 여행을 갔는데 맑은 공기에 흩날리는 orange blossom이 연상이 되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그 향긋한 길을 걷다가 orange blossom들이 너무 예뻐서 나무에서 몇 개씩 떼서 나무 바구니에 넣었을 때 날만한 그런 향이에요. 오렌지에서 느껴지는 상큼함, orange blossom에서 느껴지는 사랑스러운 향, 그리고 vetiver랑 다른 wood note에서 느껴지는 살짝은 성숙한 향이 다 합쳐져서 뭔가 전체적인 이미지는 밝은데 내면은 되게 성숙한 그런 연예인들이 떠올리는데요. 실제로도 아이유가 이 향수를 애용했다고 하는데 아 정말 아이유처럼 뭔가 사랑스러운데 내면은 성숙하고 생각이 깊은 그런 연예인, 그리고 최근에 선재 업고 튀어에서 뭔가 사랑스럽고 어린 이미지도 잘 소화하고 어른이 돼서 성숙한 이미지도 잘 소화한 변우석의 이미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도 상큼한 향을 좋아하지만 잔향으로 넘어갈수록 살짝 차분해지고 비누향과 함께 섞인 향을 좋아한다면은 Eau de Sens를 추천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톱 투 향수는 오피온인데요. 오피온은 딥티크 향수를 판매하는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 봐도 항상 판매율 순위가 이 등이더라고요. 그만큼 딥티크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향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 향수가 플레르드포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르드포가 아이리스 꽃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분내 향이 난다면은 오페온도 powdery한 향이 맞긴 한데 되게 차가운 향이에요. 저는 이 향을 시향할 때마다 어떤 느낌이 나냐면 도자기를 빚는 예술 작가가 흰색 찰흙을 손에 막 묻혀가면서 열심히 도자기를 빚고 있는데, 근데 만드는 도중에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밖에 나가서 담배를 한 대 피고 있어요. 그래서 담배에서 나오는 그 뿌연 연기에 휩싸여 있는데 갑자기 애인한테서 전화가 와가지고 재빨리 담배를 끊고 다시 작업실로 돌아가가지고 빠르게 손을 흰 비누로 씻고 난 다음에 자기 애인을 보러 막 뛰어나가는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는데요. 제가 방금 말한 설명이 너무 추상적이었죠. 근데 이 오피온이라는 향 자체가 딥티크라는 브랜드를 설립했던 세 사람들이 일을 마치고 나서 고급진 바에 가가지고 위스키를 마시고 담배도 피면서 잠시 자리를 비울 때 화장실에 가가지고 화장도 고치는 그런 분내가 나는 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들을 합쳐서 만든 게 이 향수라고 하는데요. 이 향수를 만들 땐 조향사가 그 상황에 있지 않았으니까 본인의 상상만으로 그때 그 바에 있던 분위기를 향으로 재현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추상적일 수밖에 없겠죠? 이 향수에 어울리는 연예인을 떠올려 보자면은 비누향처럼 청순한 느낌이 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퇴폐적이고 담배 연기가 날 것 같은 배우 이진욱이랑 탕웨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조금 유니크한 비누향을 찾고 계신다면은 딥티크의 오피온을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딥티크에서 제일 잘 팔리는 향수는 플레르드포입니다. 플레르드포는 딥티크라는 브랜드가 갖고 있는 디엔에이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뭔가 그림이 그려질 듯 말 듯 되게 뿌옇고 파우더리 하면서도 top note에는 훅 치고 들어가는 pink pepper note도 있고요. 그러면서 또 dry down에는 되게 은은하고 폭닥한 머스크 향으로 남아서 딥티크라는 브랜드 자체가 궁금하다면은 플레르드포를 한번 시향해보시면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향은 파우더리라는 단어가 떠오를 수 있을 만한 모든 노트들을 다 때려박은 향이에요. Iris, Ambrette, Ambergris, 그리고 ambrette랑 비슷한 향을 내는 Carrot Note, 마지막으로 White Musk가 있어서 폭닥 더하기 폭닥 더하기 폭닥 더하기 폭닥 더하기 폭닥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잔향이 정말 미쳤어요. Top note에 있는 핑크 페퍼에서 훅 치고 올라오는 그 향만 조금 지나간다면은 dry down은 정말 매력적이니까 이 향도 기회가 된다면 꼭 시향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저는 이 향수를 뿌릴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냐면 흑백 영화에 출연한 주인공이 안개 속에서 책을 읽고 막 길을 걸어가는데 그 주인공의 모습이 안개로 덮여서 보일랑말랑한 모습이 되게 신비로워요. 그래서 그런 신비로운 이미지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연예인은 드라마 안나에서 나왔던 수지의 모습이랑 배우 임시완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앞서 말했듯이 플레르드포는 로파피에보다는 조금 더 차가운데 그렇다고 해서 오페온만큼 차갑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어디 중간 지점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비로운 느낌의 파우더리한 향수를 찾고 있었다면은 플레르드포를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딥티크의 one brand 리뷰가 끝이 났는데요. 제가 요즘에 제 영상 댓글을 읽을 때 가끔씩 제가 추천해주는 향수들을 구독자분들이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후기를 남겨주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기도 한데 또 마음 한편으로는 정말 추천할 때 조심스럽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조심스럽게 저의 톱 쓰리 딥티크 향수를 추천해보자면은 톱 쓰리로는 저도 올 가을에 정말 잘 쓰고 다닐 것 같은 로파피에랑, 그리고 톱 투로는 장미 향수를 정말 사랑하는 저로서 누군가 저에게 장미 향수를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추천할 것 같은 딥티크의 Eau Rose 이디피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으로 톱 원은요, 이 향수의 이름은 바로바로 오피온입니다. 제가 오피온을 넘버 원으로 선택한 이유는 한국인이라면 호불호가 갈릴 수 없는 깨끗한 비누향이거든요. 근데 그 흔하디 흔한 비누향 중에서도 뭔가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향이라서 이 향수는 저도 꼭 장만하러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시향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한 정보 타임입니다.
첫 번째는 댓글 시향지 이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딥티크의 십 밀리리터 travel 스프레이를 한 사람도 아닌 무려 세 사람한테 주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소식을 들었으면은 참여 방법도 알아야겠죠? 첫 번째로 딥티크의 무료 시향지 이벤트는요, 딥티크에서 꾸준히 인기가 많은 플레르드포랑 Eau de Sens, 그리고 두 가지의 장미향들, 남성분들에게도 잘 어울릴 만한 Eau Capitale이랑 여성분들한테도 추천하는 Eau Rose, 이렇게 총 네 가지 향수가 이렇게 생긴 시향지 안에 담겨서 배송이 되는 이벤트인데요. 이 시향지 이벤트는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단 이 주 동안 진행이 되는 이벤트니 평소에도 딥티크를 시향해보시고 싶었다면 이번 이벤트를 활용해서 뽕을 뽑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무료 시향지 이벤트는 지쿠 사이트나 또는 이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URL 링크를 넣을 텐데요. 지쿠에서 회원 가입 시 사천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 무료 시향지 이벤트를 선택할 때 시향지 배송비도 무료 사천 포인트나 환급이 되는데요. 천 포인트당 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총 팔천 원을 포인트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이 포인트는 지급일로부터 일 년 동안 유지가 되니까 일단 가입해서 포인트를 받는다면 나중에 사용할 수 있으니 좋겠죠? 그래서 이 무료 시향지 이벤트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일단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고 있어서 시향을 직접 하러 나가는 게 걱정이 되는 분들, 그리고 백화점이나 향수 편집샵이랑 거리가 멀어서 직접 시향을 하러 가는 게 힘드신 분들, 그리고 엠비티아이가 저처럼 파워 I라서 매장 직원분들이랑 대화를 하는 게 조금 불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집에서 편하게 시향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무료 시향지 이벤트에 대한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요. 그 단점은 바로 향지를 제가 받았을 때 생각보다 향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쿠 직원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니 지쿠 쪽에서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향수를 마구마구 뿌려줄 테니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단점마저도 보완이 됐으니 무료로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바로바로 댓글 이벤트인데요. 딥티크의 도손 향수를 십 밀리리터 travel 스프레이로 세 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이벤트 참여 방법도 쉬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꾹 누르시고, 두 번째는 댓글창에 평소 향수에 대해 궁금했던 점 한 가지랑 참여 방법이 되게 쉽죠? 이 이벤트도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 결과는 시월 십일일에 센트톡스 인스타그램 계정에 공지를 알리고 대댓글로 당첨자에게 발표도 하고, 그리고 시월 십일일에 새로 올라오는 영상에도 당첨자의 아이디를 적어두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막 시작하는 채널에 관심과 솔직한 피드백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마음이 이번 이벤트를 통해 조금이라도 전달이 됐으면 해요. 이번 이벤트에 참여 많이 많이 해주셔서 도손 향수를 get하고 무료 시향지 이벤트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잠깐 여기서 캡처하고 가요.
네, 이렇게 해서 제 딥티크 리뷰는 끝이 났고요. 혹시 딥티크 외에도 다른 one brand 리뷰를 원하신다면 댓글에 마구마구 적어주시고 Remember guys, all's well that smells well. Thanks for watching today's video. Good luck with the event, guys. I hope you get lots and lots of presents, and I'll see you in the next one. Bye!